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파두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파두 오늘 아침부터 정말 악재 기사가 날벼락으로 떨어졌죠. 검찰 수사 악재로 인해서 주가가 조금 빠르게 무너지고 있는 상황인데 과연 이 뉴스 기사 여러분이 어디까지 믿어도 되는 건지, 지금 이 악재 과연 쉽게 해소가 될 수 있는 이슈인지, 많은 분들이 주가 급락에 오늘 아침부터 저한테 문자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주셨어요. 정보 공유방에서도 최비서님 이거 파두 어떻게 된 건가요? 이거 검찰에 넘어가면 이제 거래정지되는 거 아닌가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이제 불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오늘 영상 빠르게 가지고 왔고요. 우리 주주님들 파두 검찰 악재 제가 깔끔하게 한번 팩트체크해 드릴 거고, 그에 따른 차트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 증권가 투자 매력도 리포트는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파두 종목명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브리핑 영상에서 여러분이 알아가실 수 있는 정보와 더불어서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뭐 종토방 찌라시로는 알 수 없는 증권가 빅데이터, 투자 매력도 리포트 눈으로 한번 여러분이 확인하고 정리할 수 있도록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당연히 문자로 드리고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문자 주시면서 최비서님 저 전화는 좀 부담스러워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당연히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여러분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그냥 아무 때나 여러분이 열어보실 수 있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오늘 영상 찾아오신 김에 꼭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특히나 이렇게 악재가 확실한 경우 우리 주주님들이 정보를 아는 것만으로도 분명히 마음이 편하실 거고요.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이니만큼 아무것도 모를 때보다는 무조건 덜 불안하실 겁니다. 저한테 순차적으로 이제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답변을 드릴 테니까 칼답 안 온다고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제가 순서대로 답변 드리고 있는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자료 공유해 드릴 거고요. 우리 주주님들 미공개 정보와 더불어서 오늘 브리핑 영상까지 딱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지금 가지고 있는 크고 작은 고민사항들, 궁금증들 말끔하게 한번 해결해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돈 나올 구멍 참 없는 요즘 경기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들고 많은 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도 좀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시드머니가 얼마든지 간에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봄맞이 노다지 단타 수익 추천 종목 제가 하나 올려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사고 있는 종목들도 지금 다 떨어지고 수중에 돈이 없는데 뭐 이제 와서 뭘 또 투자하라는 거야? 많은 분들의 회의감을 느끼실 수 있지만 단돈 천 원, 만 원, 십만 원을 투자하더라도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분 좋은 종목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목돈이 남들보다 부족하다는 이유로, 주식에 자신감이 없다는 이유로 괜히 뒷걸음질 치지 마시고 이 종목은 여러분이 꼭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주식하면서 많은 분들이 low risk high return을 원해요. 즉 위험도는 낮지만 수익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내가 돈을 천 원만 넣어도 한 백만 원, 천만 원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원한단 말이야. 꿈의 종목이죠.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런 종목은 가능성이 조금 희박한 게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high risk high return을 해야 되나? 내가 위험하고 불확실한 종목에다가 큰 돈을 한번 투자해가지고 확실하게 한번 수익을 땡겨볼까? 자, 이건 사실 도박이나 다름이 없죠. 그 종목, 그 시나리오가 어떻게 될 줄 알고 큰 돈을 거냐고. 그렇다면 결국 우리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위험도가 없는, 리스크가 없는 확실한 수익이란 말이죠. 내가 단돈 십만 원, 백만 원, 천만 원을 벌더라도 나는 내가 뿌린 만큼 거두고 싶다. 이런 마음이 우리 주주님들이 보통 가지고 계신 마음가짐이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슬쩍 스포를 드리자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올 이 분기, 즉 사월에서 유월 사이에 딱 다섯 배 플러스 알파 상승 시나리오 바라보도록 할게요. 내가 오백만 원 넣어놨다. 이천오백만 원 그 부근으로 딱 가져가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절대 리스크 있는 종목 아니에요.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고 특히나 세력이 이 년 넘게 물량 매집을 하면서 숨고르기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됩니다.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희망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까지 장투를 할 리가 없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스크 없이 위험도를 최대한 낮춰서 우리 주주님들이 안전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제가 챙겨온 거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요. 이 종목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 일 분기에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 굉장한 주도주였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리튬 이 차 전지가 굉장히 핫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식 상거래 시장을 제대로 이끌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미리 보기 하시고요. 중국계 자본 투자 발표까지 임박되어 있기 때문에 큰 손 세력이 손대고 있는 건 사실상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아마 추천 종목을 드리면 딱 열어보는 순간 요런 차트가 그려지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바닥 구간 매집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 주주님들, 아니 이렇게 지지부진 기어다니고 있는 종목을 추천 종목이라고 주시면 어떡해요? 라고 불평불만 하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올라가고 나면 늦잖아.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여러분이 매집을 할 때는 요런 바닥 차트를 그리는 게 맞습니다.
올라가고 나면 늦어요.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나 소나 다 알게 되고 소문나면 늦는 겁니다. 그때는 우리 주주님들 중간에 사고 싶어도 못 사고 어영부영 추격 매수 하다가 되려 물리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이아이 주도주로 이만 원대에서 십오만 원대까지 무려 칠백에서 팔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바닥 구간에서 매집했던 사람들은요, 이런 어중간한 구간에서 들어간 사람들과는 그 수익률이 그냥 비교가 안 됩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러니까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매수 기회 드릴 때 가져가시라는 거고요. 두 번째 예시 종목 알에프세미 한번 볼게요. 이천 원대에서 거의 삼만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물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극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나오기는 했지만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안 될 것 같지만 분명히 가능하다는 거죠. 아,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말도 안 돼 싶으시죠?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다 터지고 나서 아니까 여러분이 모르는 거야. 이천 원대에서부터 미리 알고 매집을 시작한 똑똑한 세력들은 열 배, 열다섯 배 수익 본단 말이죠. 백만 원만 넣어놔도 이거 천만 원, 천오백만 원 되는 거고요. 천만 원만 넣어놔도 일억, 일억 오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떠먹여드릴 때 미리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크리스탈 신소재 한번 예시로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팔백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딱 오백에서 칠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아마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이 요 차트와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당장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이런 살짝 비현실적인 수치보다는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가져가실 수 있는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의 수익률부터 제가 한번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추천 종목 드릴 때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시는데 여러분 절대 매매 강요 없습니다. 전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고요. 이거 추천 종목 드려놓고 사세요, 사세요 하면서 종용하지 않아요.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을 그렇게 마음대로 이래라 저래라 감나라 배나라 합니까? 저는 추천 종목을 드릴 뿐이지 그 종목을 매집을 하든 말든 그건 여러분 선택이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추천 종목과 함께 당연히 시나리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 종합 시나리오를 통해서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고 우리 주주님들 무책임하게 그냥 종목만 띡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서 어떻게 매집을 해야 하며 어디서 수익 구간을 보는 게 안전할지 시나리오와 함께 꾸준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본 거 저한테 엄청 자랑해 주시거든요. 최비서님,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이번 수익으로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돈 자랑을 막 해주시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돈 자랑 해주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시크하게 딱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 올 이 분기 확실하게 돈줄 될 수 있는 추천 종목 무료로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우리 주주님들 절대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돼요. 매매 강요도 없으니까 그냥 요즘 주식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든데 한번 안전수익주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 라는 마음으로 찔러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아낌없이 무료로 그냥 모두에게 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돈줄 되는 종목 챙겨가시고 올 봄맞이 노다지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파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지금 파두가 참 논란이 많죠. 말도 많고 탈도 많습니다. 지금 현재 금융감독 당국이 이 뻥튀기 상장 논란이 된 팹리스 업체인 요 파두에서 내부자 거래 정황을 포착하고 집중적으로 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파두의 내부 정보가 임직원들을 통해서 포레스트 파트너스까지 흘러갔을 가능성을 지금 염두에 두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일각에서는 아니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초기 투자자가 그냥 단순 exit를 한 거 아니냐. 오 년 넘게 투자를 했는데 상장을 했으면 exit 하는 게 당연하지. 투자 정황을 그런 식으로 쓰면 누구나 다 내부 거래고 주가 조작이지, 그냥 단순히 세력들은 중장기적으로 투자를 하고 고점에서 그냥 exit를 한 거 아니냐. 초기 투자자가 그냥 단순 차익 실현을 본 거 아니냐라는 입장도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이 금융감독 당국이 파두 사태를 집중 조명하는 이유 중 하나가 이 국내 아이피오 시장에 만연한 실적 과대 계상을 통한 몸값 부풀리기를 좀 경고하기 위해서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파두가 정말 막 죽을 죄를 지었다기보다는 앞으로 파두처럼 실적이 막 어마어마하게 좋은 척 몸값을 부풀리면서 신규 상장하는 종목들 한번 딱 걸리면 이렇게 혼난다 라고 이제 보여주는 거나 다름이 없다는 거야. 약간 보여주기식의 혐의 수사라고 하는 이 의견도 일각에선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물론 파두 작년 팔월 기술 특례로 코스닥 시장에 진입을 했죠. 그러니까 당시에 기술력을 인정받으면서 반도체 분야 유니콘 기업으로 꼽히며 주목을 받았지만 결국 기대 이하의 실적을 공개하면서 급격히 주가가 하락했죠. 그러니까 기업 공개를 할 때 자꾸만 실적을 숨기거나 부풀리는 기업들 이거 한번 때려잡아야겠다 라는 마음으로 지금 파두가 약간 좀 단단히 잘못 걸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주주님들 지금 이 내부자 거래 혐의 포착 수사 중이라고 되어 있죠. 뉴스 기사나 공시 확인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아직까지 내부자 거래 혐의가 확정됐다거나 유죄 판정을 받은 게 아닙니다. 단순히 뉴스 기사 좀 자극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거니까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이 패닉을 하지 마시고요. 악재 해소와 더불어서 반등 타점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분명히 금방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안전 매도 구간 잡아가기 전까지는 어, 조금 인내심 있게 홀딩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까지 여러분이 반등 타점 때까지 그냥 불안하게 기다리고만 있지는 않게 눈으로 자료 확인하면서 투자 계획 세우실 수 있게 마음 편하게 주식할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제가 이 자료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거 말고 정말 여러분에게 돈 되는 정보가 무엇인지 한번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요. 정보를 보는 눈을 이참에 한번 길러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장중 실시간 정보 공유해 드릴 수 있는 실시간 정보 공유방 초대 코드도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이렇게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거든요. 적어도 우리 주주님들 제가 당장 여러분한테 천억 원, 백억 원 안겨드릴게요 이런 말은 못해도 여러분이 아 여기서 사지 말걸, 아 여기서 팔지 말걸, 자꾸 여러분 시드머니 원금을 잃는 주식만큼은 하지 않게 단돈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을 벌더라도 내가 투자한 그 돈은 지키면서 플러스 알파로 돈 벌 수 있게 그거 제가 도움 드릴게요. 최소한 그거 하나만큼은 약속드릴 수 있어. 여러분, 내가 저번 달에 내 원금 포함해서 오백만 원 잃었어. 근데 이번 달에 내가 삼백만 원 주식을 벌었네. 이거 좋아할 때가 아니야. 이게 돈 번 거예요? 아니에요. 주식하면서 아, 나 이상하게 자꾸 주식하면서 자산이 좀 점점 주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 특징이 뭐냐면 전에 잃었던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눈앞에 잠깐 십만 원, 백만 원 그렇게 얻은 걸 가지고 벌었다고 생각해. 여러분 아니에요. 그러다 파산하는 거 금방이라니까. 주식의 기본은 뭐다? 시드머니, 내 돈을 지키면서 거기서 플러스 알파 수익을 보는 게 주식이죠. 돈 버리려고 주식하는 미친 사람 없죠? 우리 주주님들 돈 버는 주식 하실 수 있게 도움 드릴 테니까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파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릴 거야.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혼자서 남들한테 말 못할 돈 걱정 또 안고 마음고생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든든하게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